자, 너부터 해.
오케이.
<laughs>
휴닝이랑 함께 돌아가요. 뾰로롱 뿅.
아,
아, 얘 먼저 시키면 어떡해?
아니 나
아, 우리 네 명 어떻게 하는지
그러니까 아니
아니 나는
지금.
기준치가 너무
그래.
아니 아니
높아졌잖아요.
나 나부터 하려고 했는데 지금 이게 스멀스멀 기, 부릉부릉 기다리고 있었는데.
아니 나는 안 귀엽다고 다시 할라 할라 했는데 너무 잘하네.
오월 구일로?
네, 오월 구일로.
나, 저, 나 팁 좀 전수해줘.
아, 일단
아이디어, 아이디어.
다 들려.
최대한 목소리를 높게 하고. 오월 구일로 돌아가요. 뿅!
이상도 귀여워.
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연준이 스물네 살.
아니, 오월, 오월 구일로 돌아가는 주문이라니까 왜 갑자기 자기 나이를 어필하고 스물네 살.
아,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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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자, 야, 깔고 한다잉. 오케이. 야, 야, 휴닝이 보자.
오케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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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휴닝이 어떻게 한다고?
톤을 높게 용.
야, 맨 아까 한 멘트, 너가 한 멘트가 뭐지?
휴닝이랑 오월 구일로 돌아가요.
어야.
뿅.
연준이랑 오월 구일로 돌아가요. 뿅.
어.
야, 이게 최선이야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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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진짜.
여기서 알아 막. 오.
여러분 반응 안 해주면 계속 볼 수 있어요.
아, 굿보이 건배드 활동 다시 하고 싶은데. 에이 진짜. 에이 이건 좀 에이.
오케이 오케이. 놓았어, 놓았어.